2544조요. 월급 루팡이요? 월급 루팡. 루팡은 도둑질하는 사람인데 미국 기업을 덮쳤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은 뭘까요? 미국 기업의 직원들이요, 이 회사에 만족을 못해서 뭐 여기 계속하면 이제 engagement라는 표현이 계속 나오는데, 그로부터 회사 일을 소홀히 하다 보니 여기서 비롯된 손실이 1조 9천억, 1.9 trillion이잖아요. 이만큼에 달한다. 이게 원화로는 2544조. 그래서 이제 월급 루팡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러한 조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여론조사 업체 갤럽이 실행한 여론조사 내용인데요. 지난해 미국 직원의 참여도에 대한 조사를 설문조사를 하면서 이렇게 발표를 했네요. 이번 조사에서 업무 참여도를 묻는 질문에 대해서요. 미국의 정규직 그리고 시간제 직원들의 33%, 3분의 1이네요. 자신의 업무에 집중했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34% 정도만이 집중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응답자의 절반은요, 이 업무를 수행할 때 최소한의 노력만을 기울인다라고도 얘기했다네요. 직원 참여도라는 거는 결국은 얼마나 내가 열심히 하느냐라는 건데요. 2020년도에 40%까지 찍었다가 그 뒤로는 계속 낮아지면서 이제 뭐 30%, 32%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여기서도 나오는 것이 뭔가 engagement에 대한 그런 얘기인데 쭉 올라가다가 이제 쭉 떨어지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진다라는 얘기죠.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요. 근로자가 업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면 생산성은 향상되는 거고요. 기업의 매출 이익으로 이어지는 그런 선순환 과정이 있겠죠. 당연히 이게 이어지는 것은 또한 회사의 어떤 근무 분위기들에도 감안이 될 테니 직원들이 좀 더 친밀한 관계 속에서 재직률도 또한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왜 악화되는지에 대해서 아마도 여러분들 예상할 수 있겠지만 블룸버그는요, 이에 대해 코로나 시기의 여파, 그 팬데믹 시기에 바뀐 노동 관행, 근로 관행이 악영향을 미쳤다라는 거죠. 결국 그 시기에 근로자들의 어떤 직장에서의 만족도, 참여도가 점점 더 악화되면서 지금에 이르렀다라는 얘기죠. 어쩌면 재택근무의 일상화로 인해 회사에 대한 애사심이라고 할까요? 또는 주인의식이라는 것들에 대한 강도가 떨어져 있기 때문이기도 하죠. 반대로요, 일을 최소한으로 한다라는 그런 비율에 대해서는요, 응답자의 한 절반 정도가 최소한의 노력으로 한다라고 밝힌 거죠. 결국 2명 중에 1명 정도는 조용한 사직이라고 하잖아요. 그때 한번 제가 기사로 다루기도 했습니다만 quiet quitting이었었던 거죠. COVID 때 한참 유행했던 그런 표현이었었는데 최소한의 에너지만 쏟겠다라는 거죠. 회사는 하지 않지만 미국 어떤 근로시장, 노동시장에 대한 암울한 현실을 보여준다라고 평가했는데요. 한편으로는요, 뭐 이게 일리 없는 얘기는 아닐 겁니다. 만약에 내가 받는 급여액이 정해져 있다면 결국 나의 시간당 수입을 늘리려는 노력은 또한 모두에게 당연히 중요한 부분일 테고, 그렇다면 이게 최소한의 노력으로 같은 성과를 낼 수 있다면 그 자체는 나쁜 건 아닐 거예요. 그렇지만 이게 중요한 부분은 최소한의 노력으로 같은 성과를 내겠다라는 그런 어떤 긍정적인 어프로치가 아니라 최소한의 노력이라는 것에만 집중이 되다 보니 성과도 떨어지고 기업 실적도 악화되고 그래서 월급 루팡 얘기 나오고 뭐 이런 것 아닐까 싶습니다. 뭐 아무튼 이런 직원들로 인해 발생하는 이 기업 손실이 뭐 엄청나다. 그래서 1조 9천억 불, 뭐 2544조에 달한다. 이게 미국만 놓고 봐도 그렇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실제로 이제 조사를 진행했던 갤럽의 연구원에 따르면 이 직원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조직의 많은 결과와 연결되어 있다. 조직의 중요한 어떤 많은 결과와도 연결되어 있다라는 건데, 그 말은 앞서도 얘기했었던 부분이지만 직원들이 직장에서 자신들이 하는 일이 보다 더 큰 회사의 비전, 어떤 가치와 연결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얻기를 원한다라는 건데, 이게 말하자면 근무 환경의 변화가 이와 같은 engagement를 현저히 낮추게 한다라는 그런 모습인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참 ownership이잖아요. Ownership. 그리고 이게 뭐 역설적으로 주인이 아닌데 주인의식을 가지라고 하는 것이 뭐 근본적으로 모순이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만, 아무튼 뭐 어찌됐건 그런 근무 환경으로 인해 이게 점점 더 악화되는 상황이다라는 게 이 갤럽의 이 survey에 대한 결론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직원의 몰입도가 떨어질 때 미치는 영향을요, 그 달러 가치로 추정한 다음에 이걸 근로 인구로 대입해서 결국 생산성이 저하됨으로 인해 부담하게 되는 추가 비용을 계산했는데요. 앞서 미국의 경우는 이게 1.9 trillion이었었고요. 그리고 이게 전체 세계 경제 전반으로 미치는 그런 영향은 뭐 8조 8천억 불 추산된다라고 하네요. 이게 뭐 모든 기업들에게 대체로 고민이 되는 대상일 겁니다. 뭐 일부는 어쩔 수 없는 코스트일 수도 있겠고요. 왜냐하면 그쵸? 뭐 모든 직원들이 다 몰두하는 그런 상황은 그건 너무 이상적인 상황일 테니까요. 뭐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자그마한 회사를 운영하면서 어떻게 하면 제가 갖는 어떤 열정을 같이 일하는, 제 옆에서 같이 일하는 직원들과 공유할 수 있을까, 어떤 몰입을 장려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데요. 뭐 끝나지 않는 그런 숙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직원들의 몰입이 그만큼 기대만큼 되지 않을 때 생산성의 악화가 되고 기업의 근로비용 낭비로 이어진다라는, 어찌 보면 당연한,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뭐 아쉽게도 좀 더 심화되고 있다라는 그런 트렌드를 보여주는 그런 기사였습니다.